학교 다닐 때 얘기해달라고요? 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닐 때?
무슨 얘기 있지? 학교,
우리 학교 다닐 때 무슨 일이 있었니?
음,
난 그거밖에 기억 안 나. 우리가 이제 아침에 밥을 먹고 학교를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 식당을 간 적이 있었어요. 어, 최근에 올라온 사진 중에 하나가 있는데, 기억나지?
음, 음.
그 식당을 갔었는데, 저희가 그날 메뉴를 몇 개 시켰더라? 둘이 갔는데, 한, 네, 아니야, 네 개보다 더 많았던 것 같아.
네 개?
한 다섯 개? 다여섯 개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야, 한 네다섯 개 있었던 것 같아.
그치?
어,
한 네다섯 개를 시켰는데 이제 저희를 보시더니 이걸 다 먹을 수 있어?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 처음 의심을 하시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아 저희 네 가능해요. 다 먹을 수 있어요. 이랬더니 이제 계속 뭘 하나씩 하나씩 시키니까 어 이걸 다 먹을 수 있다고? 했는데 저희가 진짜 다 먹어버린 거예요, 그거를. 그래가지고 거기 있던 아주머니께서 진짜 잘 먹네 이러시면서 엄청 저희한테 되게 칭찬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뭐, 시- 뭐, 뭐 시켜? 돈가스, 치즈, 고치돈, 고구마 치즈 돈가스 시켰던 것 같고.
응. 그거랑 물만두.
어, 만두랑 된장찌개랑 또 뭐 시켰더라?
맞아, 된장, 뭘 많이 시켰나? 라볶이.
떡, 어, 맞아, 라볶이.
라볶이! <laughs> 라볶이, 라볶이 이렇게 해가지고 시켜서 먹었는데, 진짜, 그때 진짜 레전드였어.
아,
너무 맛있었어. 나는 학교 다니는 게 더 좋았어. 그치?
그래, 난 자퇴해서.
아니, 아니, 아니. 같이, 같이 어디 막 이렇게 가고 그랬을 때.
아, 그, 예전에는 핸, 저희가 핸드폰이 어, 없어요.
응.
그 핸, 팀폰, 팀폰 막 쓸 때 하나만 가지고 이제 둘이 학교를 가야 되는데, 우리가 반이 다르니까, 어, 끝나고 만나자, 뭐 복도에서 만나자가 뭐 학교 앞에서 만나자 이랬는데, 그게 엇갈려가지고, 음, 서로 찾다가 나 막 학교 밑에 그냥 내려가고 혼자, <laughs> 혼자 내려가고 있는데, 누가 뒤에서 막, 막, 야!
맞아, 맞아. 팀폰. 응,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적이 진짜 많았지. 맞아. 야!
막 이래요. 그래서, 그래서 봤는데, 체리가 오고 있었어요.
너 왜 먼저 가! 그래. 그때 내가 진짜 교무실까지 다 들려가지고 혜주 어딨어?
음.
혜주 어딨어? 다 물어봤는데 혜주 아까 갔는데 <laughs> 뭐야 얘 언제 갔어? 했는데 진짜 가고 있었어.
그러니까 나는 나 찾다가 막 엇갈려서 그냥 포기하고 집에 가야겠다. 뭐 집에 가면 어쨌든 만날 수 있잖아.
그치?
<laughs> 어쨌든 숙소에서 만나긴 할 거 아니에요.
<laughs> 얘 봐라. 맞지 맞지.
그래서 그냥 가려던 참에 택시 딱 잡고 만났죠.
맞아. 진짜 우리 택시도 진짜 많이 타고.
또 뭐 있나?
학교 다닐 때 난 근데 그것도 귀여웠어. 이제 학교 다니면 저희 둘이 어찌됐든 이제 이달의 소녀라는 걸 되게 많이 아셨잖아요. 우리 그 학생분들이.
음,
그래서 이제 막 우리가 급식 시간 때 곧 보통 나오고 막 들어가고 막 그러는데 그때 이제 밖에 창문으로 언니 예뻐요! 막 이러면 너무 귀여운 거야.
맞아. 귀여워.
진짜 언니 예뻐요! 언니 멋있어요!
그때 그때가 막 딱 고삼 우리 고삼 때여가지고 다 동생 동생들이니까 언니라고 부르는 것도 이사, 느낌이 이상한.
막 이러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진짜. 그치, 그치.
어, 그때는 헐, 우리가 제일 언니, 언니네?
높다고?
막 이러면서 징그러워.
마, 맞아. 제일 탑이야. <laughs> 맞아, 징그러워. 그때 진짜 너무 귀여웠어요, 다들.
음. 그 예림이는 인싸여가지고 친구들에 항상 둘러싸여 있었어요.
인싸라니. 그건 아니야. 난 되게, 근데 나는 그건 있었어. 친구들이랑 말하고 막 이런 게 되게 재밌어가지고.
음,
근데 가면은 얘는 되게 혼자서 저렇게 소심하게 이렇게 딱 앉아있으면서 막, 막 그러고.
맞아.
혜주 좀 불러줄 수 있어? 이러면서 가가지고 애들이 가서 혜주 막 불러, 불러오고 막 그랬던 것
그 딱히 막 학교 다닐 때 뭔가 영화도 많이 봤고, 어,
같아. 맞아. 맞아. 영화 많이 보고 밥도 많이 먹고.
편의점, 편의점을 진짜 많이 갔고,
그치. 진짜 편의점에서 얘가 제일 맨날 먹던 거. 제육, 그 뭐지? 제육덮밥.
김치제육덮밥, 시육컵.
맞아. 그거를 진짜 맨날 먹었어요.
그리고 겨울에는 그거 뭐야, 백종원 선생님 호빵, 호째 호빵 무슨 안에 뭐, 음, 그거 하고 우리 명랑 핫도그도 진짜 많이 먹어.
맞아. 호빵. 맞아. 호빵을 진짜 맨날 먹고. 그치. 명랑 핫도그 필수였지.
그리고 불닭 까르보 그거 때문에 아, 많은 <laughs> 수난을 겪었어요.
못 지나가지. 그치. 그렇죠.
에. 그리고 그 학교 밑에 작은 마카롱 집이 있어요.
응. 그게 너무 가고 싶어.
거기 완전 똥카롱이거든요. 진짜 두꺼워요.
진짜. 똥카롱이지, 진짜.
음. 그 예림이가 또 마카롱 좋아해가지고 거기 엄청 자주 갔었는데 학교 할 때마다 하나씩 꼭 먹었던 것 같아.
내가 진짜 마카롱 너무 좋아하지. 거기는 진짜 마카롱을 잊을 수가 없어. 거기, 어, 뽀또 맛, 인절미 맛.
뽀또 맛 너무 맛있어. 맛있어.
맞아, 진짜 거기 너무 맛있는 게 너무 많아.
그 또 뭐였지? 맨날 먹기만 했나 봐, 학교 다닐 때도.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 막 뼈해장국 막 이런 것도 먹고 다니고.
음.
국밥 이런 것도 좋아해가지고 또. 그냥, 그냥 뭐 그러면서 지냈어.
음.
우리 다 영화 보고, 밥 먹고, 놀고, 막 그러면서 쇼핑하고.
음. 거의 택시 타고 다니지 않았나, 우리?
응. 거의 택시 타고 다녔지.
버스는 일찍 일어났을 때.
어, 일어났을 때, 좀 여유가 있었을 때.
음.
그리고 택시를 진짜 많이 타고,
택시, 맨날 택시 타고 다녔는데.
응. 그때는 그게 제일 편했지.
음.
좀 가는데 또 왔다 갔다 해야 돼가지고. 근데 진짜 택시비로 많이 깨졌어, 우리. 그치?
그치.
다들 flex 해버렸네. <laughs> Flex.
근데 뭐, 둘이 합친 버스비나, 뭐 택시비나, 그리고 학교가 높아가지고,
Flex. 맞아, 맞아. 어, 그치. 근데, 맞아. 어. 그냥 보통 갈 때 올 때 한 번씩 약간 그렇게 돼가지고, 그치? 갈 때.
그래도 집에 올 때는 거의 걸어갔잖아.
아, 회사를 가야 됐어가지고.
그치? 어, 회사를 걸어갔고, 그랬었는데,
맞네, 맞네. 응. 그냥 둘이 같이 가니까 딱히 막 그게 없었어.
음,
많이는 안 들었던 것 같아.
아, 난 근데 아쉬운 거 그거야. 그런 거 있잖아요. 학교에서 행사를 하잖아요.
음,
그러면 행사를 하면 보통 거기서 되게 막 재밌는 그 뭐라 해야 되지?
부스?
어, 부스! 부스도 만들고 애들 막 이렇게 돌아다녔다가 뭐 달란트, 달란트 맞나? 그런 것처럼 막 그런 것도 하고 막 음식도 만들고 약간 그런 거를 해보고 싶었는데 저는 항상 그때 그냥 바로 갔다 나오고 막 이래가지고 음.
음, 그치.
나 체육대회 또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그때도 우리 못 갔잖아.
아, 맞아. 체육대회 때 출석하러 운동장 한가운데 <laughs> 담임 선생님 찾
응. 맞아. 선생님 찾으러 다니고 갔다가 어, 운동장 한가운데.
민망.
<laughs> 맞아. 뭐 그랬었던 적이 있었죠.